우리 ASMR 한번 시작해볼까요? 여러분.
안 들어갈래 언니?
아, 잠깐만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언니!
아, 목말라.
자, 제가 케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으로만 들어봐. 입으로만 먹어봐. 야, 리사가 방금 ASMR 한 다음에 먹고 이러는데 누가 그렇게 소리를 내면.
1위.
야!
야!
빨리 다 먹어.
리사야.
그거 먹어. 이거 무조건 먹어. 이거 먹어. 난 3점.
왜?
왠지 알아? 너 눈썹이 너무 비어있어.
언니 눈썹도 비어있거든?
똑바로 봐. 한 올 한 올.
뭐야? 갖고 싶어. 이따 알려줘요.
줄게.
좋아.
아, 잠깐만요. 커버를 안 하셨어. 아,
아, 그럼 이거 깎이겠다.
거야.
감점, 감점.
아, 아니야.
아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아.
잘 들어봐. 왠지 알아? 라리사가 추천한 거 컨실러 사서 했는데
갖고 와! 아니, 갖고 와.
라리사 감점, 리사 2점.
아, 어딨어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진짜 화가 난다.
에, 아니야.
자, 그럼.
진짜 화가 난다.